자, 시청자 여러분, 대박입니다. 지금 화전민 어르신 지금 집에 올라가는 길에, 야, 이게 뭐 살모사인가요? 지금 막 꼬리를 막 흔들면서 지금 쥐를 물고 있는 장면입니다. 와, 대박. 오, 야, 저 조그마한 살모사가 입을 벌리고 쥐를 저 큰 거를 지금 물고 있는 상황입니다. 야, 이놈의 새끼. 어휴, 아이고, 무섭습니다. 야, 지금 아직 뱀이 나오는 시기가 아닌데 지금 막 꼬리를 막 얘가, 저는 뱀에 대해 잘 모르는데요. 야, 이게 살모사인가요? 다행히 쥐를 물고 있어가지고요. 천천히 지금 얘가 삼키고 있는 것 같은데요. 무섭습니다. 보이시죠? 지금 우리 어르신 집, 화전민 어르신 집 거의 다 이제 올라오가는데 뱀이 지금, 어휴, 지금 쥐새끼인가요? 쥐새끼를 지금 물어서 지금 도구로 지금 물어서 얘를 삼키고 있는 중인 것 같습니다. 저렇게 큰 게 과연 넘어갈까요? 뱀들이 지금 벌써 활동할 시기가 아닌 것 같은데, 저도, 저는 이런 뱀 영상을 무서워서 못 찍는 사람인데요. 이야, 지금 화전민 어르신 집에 지금 가는 길인데, 정말 설마 저는 못 물겠죠. 지금 애가 쥐를 지금 꽉 물고 있어서 이 새끼 한번 건드려 볼까요? 위험할라나? 얘를 못 먹게 건드려 볼까요, 뱀을? 여기 보이시죠? 지금 쥐를 물고 있는 장면인데 조금씩 생기고 있는 것 같습니다. 쥐는 이미 독이 퍼져가지고 죽은 것 같고요. 얘가 이제, 예, 지금 먹으려고 하는데요. 여기 살모사는 막 꼬리를 막 흔들면서 이제 자기가 좀 위험하다 싶으면요, 꼬리를 막 흔들면서 이렇게 겁을 주면서 이렇게 한다는데요. 오, 후덜덜. 오, 지금, 예, 대박. 얘를 어떻게, 저는 무서워서 얘를, 예, 뱀을 뭐 위험한데 죽여야 할 것 같은데, 야, 벌써 이게 날씨가 따뜻해지니까 뱀들이 벌써 활동을 하나요? 아, 어르신 집 근처에 진짜 뱀이 나온다고 얘기만 들었는데, 오, 지금 거의 다 어르신 집에 이제 거의 다 올라왔는데요. 아, 올라오다가 제가 배낭을요. 아유, 배낭이 그냥 굴러 떨어져 가지고 오늘 아주 생쇼를 했습니다, 지금. 아유, 그래 다행히 배낭을 이제 다시 저 밑에까지 배낭이 굴러 내려가 가지고 지금 다시 배낭을 들고 가는 도중에 지금 이제 어르신 집이 이제 한 1, 20분만 가면 어르신 집이 나오는데, 야, 올라가는 길에 뱀이 다 있네. 어휴, 엄청납니다. 어휴, 저는 뭐 겁이 많아가지고 뱀 주변에도 못 가는데 꼬리 흔드는 거 보십시오. 이야, 후덜덜 후덜덜. 오, 무섭습니다. 쥐를 꽉 물고 있어요. 이제 한번 위로 가서 한번 보여줘 볼까요? 얘가 쥐를 먹고 쥐를 뱉어가지고 저를 공격하는 건 아니겠죠? 오, 꼬리 흔드는 거 보십시오. 후덜덜. 와, 근데 얘가 자기보다 큰 새끼를 삼키려 하니까 좀 버거운 것 같습니다. 아, 얘가 진짜, 오, 삼킬 수 있을까요? 얘가 과연? 후덜덜. 빨리 삼켜라 이놈아. 야, 뱀아. 살모사인지 뭔지 독사인지 전 잘 모르겠지만 빨리빨리 삼켜라 이놈아. 아저씨도 가야 된다 지금. 화전민 어르신 뵈러 빨리 가야 된다. 지금 아저씨가 많이 늦었다. 아이고, 배낭이 쉬다가 배낭을 잘못 놔가지고요. 여기 경사가 심해가지고 배낭이 저 밑으로 굴러 떨어져 가지고요. 그 배낭을 다시 찾아와가지고 올라와서요. 지금 거의 점심시간이 다 돼가는데 지금 이제 거의 다 화전민 어르신 집에 이제 거의 다 와가는 상황에, 와, 지금 뱀을 발견했습니다. 오, 대단합니다. 대박. 이야, 말로만 듣던, 이야, 뱀입니다. 우리 한백산 도깨 형님이 가끔 뱀이 나오는 시기에 이제 뱀 영상을 이렇게 찍는 거를 제가 가끔 봤는데, 저도 이렇게 뱀을 이렇게 발견하는 게, 이야, 정말 상상도 못했는데요. 지금 어르신 다니는 지금, 예? 지금 이렇게 어르신 가는 길목에서 어떻게, 예, 숲수 따위고 이렇게 올라가는 토끼길이죠. 예, 토끼길을 이렇게 올라가는 길목에 거의 다 올랐는데, 지금 이렇게 삼각대가 이렇게 굴러떨어져가지고, 배낭이 굴러떨어져가지고 삼각대가 이렇게 지금 다 망가졌습니다. 깨지고요. 짐은 다행히 무사히 이제 그 소주하고 기타 이제, 그 백수, 그 닭 백수 끓이는 이제, 예, 닭은 지장이 없는데요. 우연히 이제 이렇게 올라가는 길에 뱀을 지금 만났어요. 얘가 지금 제가 있어가지고 경계를 하고 얘가 지금 삼키지를 못하고 있는 건데요. 야, 이거 뱀을 잡아서 어떻게 죽여야 되나요? 왜 되나요? 이거 뱀을 잡으면 이거 불법인데, 어르신 집 주변에 이게 뱀이 이렇게 자꾸 나오면 위험한데 잡아야 되는데 얘를 어떻게 할지 모르겠습니다. 뱀을 잡으면 안 되거든요. 야, 이 뱀을 죽이고 싶은데 제가 겁이 많아가지고요. 뱀을 못 죽이고 있습니다. 지금 꼬랑지 막 흔들고 보이시죠? 이야, 얘 진짜 거의 반 정도 거의 이제 쥐를 죽여서 반 정도 지금 삭힌 것 같은데요. 야, 근데 자, 뱀에 대해서 잘 아시는 분들은 좀 알려주십시오. 이게 지금 살모사인지 지금, 예? 독산지 알 수가 없는데, 이쪽으로 돌아서 한 반대편을 한번 보여드릴까요? 뱀이 지금 뱀의 자태를 한번, 야, 지금 뱀 자태를 한번 보십시오. 자, 보십시오. 오, 대박. 뱀 꼬리. 야, 얘가 지금 쥐를 딱 물고 있었어요. 제가 있는 거 알 텐데, 그래서 막 오지 말라고 겁을 주면서 막 꼬리를 막 흔드는 것 같아요. 이 새끼야, 네가 나를 물 수가 있냐? 쥐를 물고 있는데. 야, 정말 대박입니다. 오, 자, 이거 한번 뱀 영상을 뭐 찍으려고 하지도 않았는데 우연히 진짜 제가 이렇게 뱀을 발견하게 됐습니다. 오우, 후덜덜. 후덜덜. 야, 이놈의 살모사야. 눈이 있나? 쥐를 빨리 먹어치워라. 얘가 제가 이거 이따가 내려갈 때도 이 뱀이 이렇게 먹고 있을까요? 다 삼키고 아마 뱀이 다른 데로 이동할 것 같은데, 야, 참, 뱀 기가 막힙니다. 후덜덜. 뭐 슬쩍 건드려 볼까요? 어우, 저도 좀 겁이 나는데 한번 나뭇가지를 한번 슬쩍 건드려 보고 싶은 충동이 생기는데요. 자, 얘를 한번 슬쩍 건드려 볼까? 어떻게 하나 반응이. 아이고, 나 저는 뱀 무서워해가지고 그냥 새끼가 좀 죽은 척 하는 것 같아. 뱀을 한번 슬쩍 한번 건드려 볼까요? 자, 얘가 어디 갔나? 자, 얘를 한번 슬쩍 건드려. 확대를 조금 줄여야. 어이구야. 자, 어우, 꼬리 막 겁나게 흔듭니다. 얘가 경계를 하는지 뱀을 지를 못 먹게. 야, 보십시오, 꼬랑지. 뱀 보십시오. 야, 어후. 아이고, 무섭습니다. 꼬랑지 막 겁나게 흔들고 있고. 야, 뱀 진짜 쥐를 이렇게 삼키고 있는데요. 아이고, 빨리 가야 되겠어요. 안 되겠습니다. 누나가 이렇게 불러가지고요. 빨리 가봐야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자, 화전민 어르신 뵈러 가겠습니다.